오늘은 생일 성경 읽기. 오늘은 누가복음 12장입니다. 시작해볼까요? Let's go, go, go. 그동안 무리에 수만 명이 모여 서로 밟힐 만큼 되었더니 예수께서 먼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되 쉬되 바리새인들은 노를 곧 외식을 주의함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나니.
이러므로 너희가 어두운 데서 말한 모든 것이 광명데서 들리고 너희가 골든 것이
골방.
골방에서 귀를 대고 말한 것이 지붕 위에서 전파되리라.
내가 내 친구 너희에게 말하노니 몸을 죽이고 그 후에는 능히 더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마땅히 두려워할 자는 내가 너희에게 보이리니 곧 죽인 후에도 또한 지옥에 던져 넣는 권세 있는 그를 두려워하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를 두려워하라.
참새 다섯이 앗사리온 둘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그러나 하나님 앞에는 그 하나라도 잊어버리시는 바 되지 아니하는도다.
너희에게 심히 머리털까지도 다 세신 바 되었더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가 많은 참새보다 더 귀하니라.
내가 또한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인자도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저를 시인할 것이요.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는 자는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서 부인을 당하느니라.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받으려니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사하심을 받지 못하리라.
사람들이 너희를 회당이나 위정자나 권세 있는 자 앞으로 끌고 가거든 어떻게 무엇으로 대답하여 무엇으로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마땅히 할 말을 성령이 곧 그때에 너희에게 가르치시리라 하시니라.
무리 중 한 사람이 이르시되 선생 내 형을 명하여 유산을 나와 나누게 하소서 하니
이르시되 이 사람아, 누가 나를 너희의 재판장이나 물건을 나누는 자로 세웠느냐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치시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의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리니라 하시고
또 비유로 저희에게 일러 가라사대 한 부자가 그 밭에 소출이 풍성하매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시되 내 곡식이 쌓아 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또 가로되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곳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또 내가 내 영혼에 이르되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이 많이 쌓아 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하나님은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예비한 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에 대하여 부요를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고 몸이 의복보다 중하니라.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
그런즉 지극히 작은 것이라도 능치 못하거든 어찌 그 다른 것을 염려하느냐.
백합화를 생각하여 보라. 실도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아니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이 모든 영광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큼 훌륭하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지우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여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이 모든 것은 세상 백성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아버지께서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될 줄을 아시느니라.
다만 너희는 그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적은 무리여 무서워하지 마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너희 소유를 팔아 구주를 널가지지 아니하니 배낭을 만들라. 곧 하늘이 둔 바다 다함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조군도 먹는 일이 없으니라.
너희 보물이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으리라.
허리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리라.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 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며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주인이 와서 깨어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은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숨종 들이라.
주인이 혹 2경에나 혹 3경에 이르러서도 종들이 이같이 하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너희도 아는 바니 집 주인이 만일 도둑이 어느 때에 이를 줄 알았더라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이러므로 너희도 예비하고 있으라. 생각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하시니라.
베드로가 여짜오되 주께서 이 비유를 우리에게 하심이니까 모든 사람에게 하심이니까?
주께서 가라사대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이를 때에 그 종을 그렇게 하는 자는 것을 보며 그 종의 복이 있도다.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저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종의 마음에 생각하기에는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남여 종들을 때리며 먹고 마시게 취하게 되면
생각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간에 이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신실치 아니한 자의 받는 율에 처하리니
주인의 뜻을 알고 준비하지 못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행한 종은 적에게 맞으리라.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찾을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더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 무엇을 원하리요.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 이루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로리라. 분쟁을 하게 하려함으로 함이니라.
이후부터 한 집에 다섯 사람이 있어 분쟁하되 셋이 둘과 둘이 셋과 하리니.
아버지가 아들과 아들과 아버지와 어머니와 딸과 딸과 어머니와 시어머니와 며느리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분쟁을 하리시니라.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구름이 서에서 일어남을 보면 곧 말하기를 소나기가 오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고
남풍이 부는 것을 보면 말하기를 심히 더우리라 하나니 과연 그러하시니라.
외식하는 자여, 너희가 천지의 기상을 분변할 줄을 알면서 어찌 이 시대는 분변치 못하느냐.
또 어찌하여 옳은 것을 스스로 판단하지 아니하느냐.
네가 너를 고소할 자와 함께 법관에게 갈 때에 길에서 화해하기를 힘쓰라. 저가 너를 재판장에게 끌어가고 재판장이 너를 관속에게 넘겨주어 관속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푼도 남김없이 갖지 아니하고 결코 거기에 나오지 못하시리라. 아멘.
아멘.
안녕.